안녕하세요. 물리선생 김홍진입니다. 오늘은 탄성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탄성파를 살펴보기 앞서서요, 먼저 파동의 종류를 살펴볼까요? 파동의 종류에는 첫 번째, 파면의 모양에 따라서 우리가 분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파면이 구면 모양이어서 우리는 구면파라고 하는 게 있고요. 두 번째, 파면이 평면이어서 평면파라고도 합니다. 이러한 파, 보통 두 개로 얘기합니다. 구면파는 어떻게 돼요? 물에다가 돌을 던지면은 여기가 파원이 되고요. 얘가 어떻게 됩니까? 이런 식으로 파면을 형성하면서 나가죠. 그러면 진행 방향이 어디예요? 파면의 수직한 방향으로 진행을 하죠. 파면은 뭐라 그랬어요? 같은 위상을 연결한 선이나 면이라 그랬죠? 그 다음에 파면하고 파면 사이는 보통 파장에 비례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고요. 이게 무슨 파예요? 구면파입니다. 그럼 평면파는 어떻게 돼요? 평면파는 뭐 이렇게 되죠. 직선을 그리시면 돼요. 그리고 진행 방향은 어디죠? 이쪽이죠. 이쪽으로 진행하고, 역시 파면하고 파면 사이가 파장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편합니다. 이게 바로 평면파입니다. 근데 여기서 하위헨스 혹은 뭐 그냥 호이겐스, 뭘로 얘기해도 상관없습니다. 이 사람의 원리라는 게 있습니다. 파면이 나왔으니까 얘기를 하는 건데요. 파동 전달 원리죠. 약간 배경을 설명한다면은 이 사람은 뉴턴하고 빛이 입자다, 파동이다 놓고 가지고 놓고서 그걸 가지고서 싸웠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호이겐스는 당연히 빛은 파동이라고 했고, 뉴턴은 빛이 입자라고 했었는데요. 당시에는 뉴턴이 더 유명했기 때문에 호이겐스가 좀 밀렸는데, 그 후에는 뭐 이제 영이라든가 여러 가지 사람들이 나오면서 파동이 유력해졌었죠. 근데 아무튼 굉장히 이 사람도 능력이 있고 유명한 사람이었는데요. 이 사람의 원리가 바로 파동 전달 원리인 호이겐스 원리입니다. 그래서 뭘 얘기하냐면은 파동은 어떻게 전달된다는 거예요? 이러한 파면이 뭐가 된다는 거예요? 새로운 파원이 된다는 거죠.
즉 파면이 새로운 파원이 되면서 그러면서 파동은 전달된다는 게 바로 호이겐스의 원리예요. 예. 그래서 요거는 좀 빼시고 예, 요걸 지울게요. 그냥 지우고 요게 바로 호이겐스의 원리고요. 그러면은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여기가 파원이고 뭐 이런 식으로 일종의 구면파들이 형성된다고 보세요. 그러면은 예, 여기는 이렇게 전달이 된 거예요. 근데 여기는 또 새로운 뭐가 되는 거예요? 파원이 되는 겁니다. 무수히 많은 파원이 되니까 그 파원을 기준으로 또 무슨 파가 만들어져요? 구면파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여기는 또다시 새로운 파원이 된다는 거죠. 걔가 또 구면파를 만들어서 계속 이렇게 전달한다는 게 바로 호이겐스의 원리입니다. 이걸 잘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지속시간에 따른 파동의 종류를 살펴보면은 첫 번째는 일시적인 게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이렇게 딱 한번 치는 거. 그래서 이렇게 나가는 거. 이런 걸 우리는 뭐라 그래요? 펄스파라고 합니다. 펄스. 이렇게 딱 한번 치는 거를 펄스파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연속적으로 치는 게 있어요. 뭐 연속파라고 하죠. Continuous wave. 예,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 우리가 흔히 보던 그런 파동이죠. 이게 바로 뭐예요? 지속시간에 따른 파동의 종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매질의 진동 방향에 따라서, 즉 진동 방향에 따라서 우리가 종류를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 진동 방향하고 진행 방향이 나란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란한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는 이거를 뭐라 그래요? 종파라고 합니다. 종파. 종파라고 해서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밀한 매질이에요. 왜요? 이렇게 압축되어 오니까 이렇게 압축되고 이렇게 압축되고 밀, 밀. 그러면은 반대로 여기는 뭐가 돼요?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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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가 되죠. 소는 뭐예요? 밀도가 되게 작은 곳이에요. 예. 이렇게 벌어진다는 거죠. 진동이 이쪽 방향으로. 어쨌든 진동이 좌우로 진동을 하죠. 좌우로 진동하지만 실제로 진행 방향은 어디냐는 거죠. 진행 방향은 이쪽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진동인데 요러면서 뭐 하는 거예요? 이동하는 게 바로 종파입니다. 그래서 진동 방향하고 진행 방향이 나란한 거고요. 이러한 예가 있죠. 얘는 P파하고 음파, 소리 있죠. 그 다음에 초음파라는 게 있습니다. 얘가 종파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진동 방향하고 진행 방향이 나란하지 않은 것도 있습니까? 네. 특히 뭐가 있어요? 수직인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뭐라 그래요? 횡파라고 하죠. 그래서 어떻게 진동하는 거예요? 이거야 뭐 우리가 흔히 보던 진동이죠. 그래서 이렇게 위아래로 진동하고 이쪽으로 진행하죠. 그러면은 진동 방향하고 진행 방향이 수직인 경우죠. 그래서 얘를 살펴본다면은 모든 빛, 전자기파, 그 다음에 뭐 S파, L파 뭐 이런 것들이 있죠. 그래서 얘가 쪽수가 많고 얘는 쪽수가 적어요. 그래서 얘만 잘 외우시고 나머지는 횡파겠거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진동 방향에 따른 파동의 종류고요. 그 다음 마지막에는 이제 뭐가 있냐면은 매질에 따른 종류가 있다는 걸 살펴봅시다. 매질이 뭐라 그랬죠? 파동 전달 물질인데 그 매질의 유무에 따라서 파동의 종류가 달라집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 매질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걸 뭐라 그래요? 우리는 탄성파 라고 하고요. 매질이 없어도 되는 게 있어요. 있어도 되지만 없어도 되는 게 있어요. 그걸 뭐라 그래요? 전자기파, 즉 빛입니다. 빛. 예. 그래서 요 두 개가 있는데요. 전자기파는 나중에 하고요. 오늘은 탄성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탄성파라는 게 뭐냐는 거죠. 탄성파는 역학적 파동입니다.
이거예요. 뻥 치면은 예, 매질에 의해서 파동이 전달되는 겁니다. 전자기파는 매질이 없어도 전달이 되지만 얘는 매질이 있어야만 전달이 되는 거고요. 탄성파는 어떻게 돼요? 매질의 밀도가 클수록 예, 속도가 빠릅니다. 당연하겠죠? 조밀할수록 더 전달이 잘 되겠죠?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걸 아시고요. 대표적인 탄성파가 바로 줄에서의 탄성파입니다. 줄에서의 탄성파죠? 뭐 이렇게 돼 있는 거. 줄을 이렇게 하면은 한번 이렇게 쿵 하면은 이게 무슨 파죠? 아까 얘기했었던 펄스파죠? 그래서 이러한 파동이 진행해 나가는 거죠. 예. 그러면은 줄에서의 탄성파에 뭘 구해볼까요? 속도라는 걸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해볼까요? 이게 줄이라고 해보세요. 여기를 보시면은 요 부분이 있습니다. 요 부분을 호의 길이인데 그거를 델타 예, 그 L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정의를 하고요. 그때 질량을 델타 M이라고 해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호의 길이로 취급을 했으니까 뭐가 나오죠? 예, 중심까지의 여기가 이제 중심축이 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가 돼요? 반지름이 되죠. 그 다음에 요 사이에 각도가 나와요. 이거를 델타 세타라고 하죠. 그러면은 따라서 호의 길이는 우리가 어떻게 구했어요? 이렇게 구했죠. 요거를 여기서 매칭시켜 보면은 이렇게 됩니다. 델타 L은 얼마 돼요? 반지름은 R이고요. 얘는 델타 세타가 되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줄이 이렇게 출렁거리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죠? 여기에 장력이 있죠? 장력이 있는데 주기랑 헷갈릴까봐 여기서는 보통 타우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근데 특별한 경우 아니상 양쪽으로 이제 잡아당기고 왔다 갔다 하고 생각한다면은 예, 장력은 예, 거의 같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요 장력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장력이 어떻게 되죠? 지금 좌우로 이렇게 사선으로 있지만 실질적으로 요 장력을 분해해 봐야겠죠? 여기다 접선을 그리시고요.
요 장력의 어떤 성분이요? 요 성분이 있죠? 요 성분이 합쳐져서 뭐가 된다는 거예요? 예, 일종의 구심력이 된다는 거죠. 왜요? 얘를 호의 길이로 취급했으니까. 그러면은 요 힘들, 예, 이 장력에 분해된 힘을 계산해 봐야겠죠. 그럼 어떻게 계산합니까? 이렇게 되죠. 여기에다가 가운데에다가 선을 긋고요. 선을 그으면 어떻게 돼요? 얘가 2분의 델타 세타가 되죠. 그러면 여기는 요 장력하고 맞닿아서 여기도 얼마가 돼요? 2분의 델타 세타가 됩니다. 그럼 얘도 마찬가지니까 여기도 2분의 델타 세타가 되죠. 네. 그래서 이제 뭘 이용합니까? 여러분이 좋아하는 사인 코사인을 이용할 건데요. 그러면은 각에 대해서 마주보는 길이니까 요 길이는 뭘 의미해요? 예, 요거를 힘 F라고 한다면은 둘은 무슨 관계예요? 사인 2분의 델타 세타는 장력분의 F가 되죠. 그러면은 따라서 F는 얼마예요? 예, 타우 곱하기, 즉 장력 곱하기 요겁니다. 근데 이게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요게 하나 더 있죠? 예. 따라서 시그마 F는 2타우 사인 2분의 델타 세타가 되는 거죠. 예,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가 안 나오면 섭섭하죠. 예. 보통 세타가 굉장히 작을 때는 어떤 일이 벌어져요? 사인 세타 값이나 세타 값이나 탄젠트 값이 거의 비슷합니다. 단진동에서도 이렇게 사용하는데요. 아무튼 이렇기 때문에 따라서 뭐 굳이 보여드린다면은 이렇게 되죠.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되는데요. 여기가 세타면은 요 길이는 사인 세타, 요 길이는 세타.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요 길이가 뭐가 되죠? 탄젠트 세타가 되죠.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고요. 어쨌든 얘랑 얘랑 같다고 놓으신다면은 따라서 예, 사인 2분의 델타 세타는 2분의 델타 세타랑 거의 같다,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시그마 F는 어떻게 됩니까? 2타우 곱하기 예, 2분의 델타 세타가 돼요. 그러면은 타우가 되죠.
네, 신기하죠? 예. 이렇게 된 다음에요. 얘를 이제 어디다 갖다 놓을 거예요? 얘가 수신 성분이 중심력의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타우는 여기서는 질량이 델타 M입니다. 그래서 델타 M R V제곱이죠. 이제 V제곱입니다. 네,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어떻게 하면 돼요? 예, 여기다 놔야죠. 아, 근데 여기 빠졌죠. 예. 그런데 원래 세타는 뭐였죠? 여기서의 세타는 뭐죠? R분의 델타 L이죠? 이걸 여기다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R분의 델타 세타는 델타 M R V제곱이고, 여기 지워지네요. 예, 그러면은 따라서 V는 얼마예요? V는 타우분의 델타 L분의 델타 M이죠? 요거를 우리는 뭐라 그래요? 뮤라고 하는 선밀도라는 예, 단위 길이당 질량을 쓸 겁니다. 그러면 따라서 우리는 뭐예요? 줄에서의 예, 속도는, 탄성파의 속도는 이렇습니다. 어떤 의미죠? 선밀도는 질량이죠. 어쨌든 질량이 가벼울수록 속도가 빠르고요. 그 다음에 장력이 클수록 속도가 빠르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예요? 선밀도에서의, 줄에서의 예, 탄성파의 속도죠. 아시겠습니까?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탄성파가 나왔을 때는 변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변형. 변형은 예, strain이라고 하는데요. 다른 거 없고요. 아, 변형은 예, 원래량과 변화량의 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돼요. 변형은 원래량. 그래서 여기서 줄 같은 거면은 L분의 델타 L 뭐 이렇게 쓰는 겁니다. 우리가 예전에 이제 무슨 팽창이 있었죠? 열팽창이 있었죠? 거기서 길이 팽창 같은 데서 변형을 사용했습니다. 그때의 그 변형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도 이제 줄 팽창은 우리가 지금 줄을 다뤘으니까 줄에서의 탄성파니까 이런 변형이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변형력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변형력은 뭐냐면요. 어떤 단면에, 이게 단면적이죠. 단면적에 작용하는 힘입니다. 어떤 변형을 주려면은 그 단면에 주는 힘이고요. 예, 단위는 뭐예요? 얘는 단위가 없습니다. 길이분의 길이 없죠? 예, 미터분의 미터니까 없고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뉴턴 힘을 예, 단면적으로 나누니까 얼마가 돼요? 얘는 압력 단위네요. 파스칼이 됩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변형력이라고 하고요. 둘은 어떤 관계가 있냐는 거죠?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변형력은 변형하고 비례합니다. 즉, 이 변형된 값이, 즉 델타 L 값이 커질수록 변형력이 어떻다는 거예요? 크다는 거죠. 그래서 얘들을 써보면은 변형력은 S분의 F고요. 변형은 얼마죠? L분의 델타 L이죠. 근데 이러한 비례식보다 뭐가 좋다고요? 방정식이 좋다 그랬죠? 여기다가 방정식을 묶고요. 여기다가 이제 비례 상수를 써야 됩니다. 그게 바로 뭐예요? Y라고 하는 영률이라고 합니다. 0의 비율, 0의 계수, 뭐 이런 0이라는 사람이 발견한 계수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영률이라고 하고요. 그건 비례 계수예요. 뭐 그다음에 물질의 특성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탄성력 알죠? 탄성력은 원래 후계 법칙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되죠? 탄성력은 마이너스 KF인데 이건 복원된다는 의미고요. 근데 얘하고 한번 매칭시켜 볼까요? 뭐 부호는 신경 쓰지 마시고, 그러면은 F는 어떻게 돼요? L분의 YS고 델타 L입니다. 그럼 비교해보면 어떻게 되죠? 힘은 이렇게 매칭이 되고요. 얘랑 얘도 매칭이 되죠? 그럼 남는 애들이 뭐밖에 없어요? 얘하고 얘밖에 없죠? 그래서 따라서 탄성 계수값은, 우리가 얘기했던 탄성 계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L분의 YS라고 하는 내용이 나왔던 거죠. 예. 그때는 뭐 탄성력 할 때는 언급을 안 했지만 지금은 탄성파에서 한번 언급을 해봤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